안녕하세요. 김수범의 한국의 한류문화 맛집 먹자골목입니다. 아, 오늘은 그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 아, 옆에는 광명시가 있고 철산시가 있는, 아, 옛날에 그 구로공단이었는데요. 지금은 세상이 많이 변해서 아주 그냥 번화한 도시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구로 단, 디지털 단지역에 지금 보면은 앞에서 한번 그 시설이 많이 돼 있어 가지고 한번 그 둘러보겠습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 이 번 출구를 나와서 이쪽 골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지금 사람들이 많이, 어, 다니고 있죠. 네, 젊은 사람 구로공단인데요. 어, 지금 사람 아주 번화한 그런 거리입니다. 어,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있고, 네, 있습니다. 음. 네, 네, 여기 한번 그 둘러보겠습니다. 네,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있고, <clears throat> 카페며 그런 음식점, 어, 커피집 등등 해서 많은 그 있습니다. 어, 커피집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카페며 이제 많이 빌딩 전체가, 어, 번지 전체가 지금 그 음식점과 오락관입니다. 음, 상당히 그 번화한, 어, 그런 도시가 되어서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바베큐 쌈밥 등등 음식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제 차도 많이 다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아주 굉장히 번화한 곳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예, 번화하게 나오고, 어, 뭐 없는 음식점이 없을 정도로 다양한 음식점들이 있습니다. 아, 굉장히 번화하네요. 어, 서로 이탈단지. 예, 이거, 이건 뭐, 한심 포차도 있고, 예, 이렇게. 예, 예. 아, 신, 예. 전체적으로 다 찍는 거예요, 건물. 먹자골목 다 찍는 거예요. 뭐 할 얘기 있으세요?
아니, 아니요. 어디서 나오셨나요?
아니, 그냥 찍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나왔어요. 예.
팀장님 걸어가셔도 돼요.
예, 예, 예. 아, 굉장히 번화한 거리라고 할 수가 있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멍, 멍댕이도 음식점, 아주 번화한 그런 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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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 번화한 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양꼬치, 음, 양꼬치집 있고, 또 홍탁, 홍탁도 있고요. 홍탁 전문점이네요. 홍탁, 네, 홍탁 전문점. 홍탁은 그만 전문점, 전문점이고,
아이고.
족발집도 있고, 예, 다양한 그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음, 음, 아주 번화한 그런 공간입니다. 음, 짱과 잼 하는 방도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여기는 막걸리 집인가 봅니다. 빈대떡집에 음, 막걸리 정도 많이 있습니다. 맷돌집에 있고,
음악도 karaoke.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뿐이야. 그냥 뿐이야. 그냥 뿐이를 한 개가 아니라 그냥 뿐이야. 뿐인데 그냥 뿐이야. 나는 의미를 부여하고 싶어. 그러니까 의미를 부여하지 마. 의미를 부여하면 그냥
음, 호동집도 있고, 외사등 고향분들 등등 먹고 있고요. 음, 다 끝났고요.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는 전집이군요. 전집입니다. 음, 그렇죠. 여기는 닭갈비 있고요. 닭갈비, 이렇게 해서 이제 골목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지금 보시면은 이제 구로공단역을 많이 빠져나왔는데요. 어, 지금 여기는 상당히 그 번화된 어, 곳입니다. 대림사거리에서 어, 사거리 있었지. 대림사거리 시흥. 음, 지금 보니까 여기, 여기 먹자골목 골목입니다. 저, 어, 디지털, 어, 구로 디지털 역에 있는, 어, 이거 스낵들. 이 근방에는 이제 여러 가지 그 굉장히 번화된, 어, 그런 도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옛날에 이쪽도 와봤는데 이렇게 번화된 거리는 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 구로, 구로공단 지역인데요. 아마 이게 많이, 아, 변했습니다.
음, 구로공단역, 구로, 구로공단, 구로디지털공단, 어, 역에서 여기 이쪽 그 이마트가 저쪽에 있다고 하는데 이마트 쪽으로, 어, 왔습니다. 아, 여기는 그, 여기는 그 베스트 웨스턴 프리미어 호텔이 또 있군요. 베스트 프리미어 호텔. 아, 호텔이 또 거대하게 좀 있습니다. 디지털 그러니까 산업동네군요. 어, 어, 남구로역, 구로역, 이마트, 구로 디지털역이 있고요. 어, 저쪽에는 남구로역이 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 위치가 아마 이 정도에 있습니다. 음, 다시, 다시 저쪽으로 들어가고. <clears throat> 음. 아, 이것으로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서 이쪽 그, 어, 여기가 지금 여기 그 구로 단지까지 어, 나와서 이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김수범의 한국의 한류문화 맛집 먹자골목입니다. 여기는 그 베스트 웨스턴 프리미어 호텔 앞입니다. 네, 감사합니다.